김호정은 유명한 환경운동가이자 가수로서 저명한 MBN 어워즈 시상식에 참석하며 기대감에 가득 찼습니다. 환경운동에 대한 헌신을 인정받아 의복상을 수상하게 된 것에 영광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MBN의 CEO가 직접 시상을 수여하며 그의 공연을 이른바 저녁에 놓친 것에 대한 깊은 유감을 표했습니다. 수상식의 분위기는 화려했으며 활기찬 트로트 가수 이종영이 한 달 동안 기운 넘치는 공연을 펼쳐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MBN의 최고 경영진들이 이미지와 프로그래밍 개선에 상당한 금액을 투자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시청자들의 반응은 무감각한 상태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올해의 트로트 음악 방송은 이전 시즌과 비교하여 인기와 시청률이 크게 제한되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실망 속에서 MBN의 CEO는 이종영의 실패 이후 김호정을 네트워크로 다시 데려오는 기회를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MBN CEO의 이익을 위한 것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고 있던 김호정은 공손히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MBN CEO는 김호정에게 친구를 응원하기 위한 제안을 연장했습니다. 시상식이 진행됨에 따라 설렘이 가득했고 김호정은 저녁에 수상한 후에 상을 후보로 지명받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기쁨은 빠르게 충격으로 바뀌었는데 이종영의 수상자인 손태진이 돌아와 김호정이 받아야 할 연말 가수상을 수상했다는 소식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예상치 못한 사건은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활발한 토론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올해 귀중한 MBN 어워드를 받을 것으로 기대되던 김호정은 주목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공식 관리기관인 MBA가 이 정보를 확인하지 않은 상태이지만 김호정이 가까운 미래에 전국 투어를 시작할 가능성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마치며 이 비디오를 좋아하고 팔로우하며 공유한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안심하세요. 저희는 최신이고 가장 뜨거운 뉴스를 제공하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지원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비디오에서 뵙기를 기대합니다.